네, 아트록스입니다. 네, 이번 상대는 무등산 세계수 저격 성공. 이 챔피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 지면 안 되는 구도입니다. 이 한 손 안 써도 이기는 매치업이죠. 어, 잠시만 집중 좀 하겠습니다. 네, 초반에는 스킬 레벨이 낮아서 힘들었던 것이지 레벨이 쌓이다 보면 조금씩 쉬워집니다. 자, 이제 뒤쫓아가서 송장으로 만들어줄게요. 스킬을 두 대 맞힌 다음 으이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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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사. 자, 라운드 이. 이번엔 다르다. 바이스 출격. 아, 근데 이제 전판을 통해 깨달은 게 있어요. 첫째, 무등산을 상대할 땐 나 또한 결의론을 들어 유지력을 따라가야 한다. 둘째, 솔킬에 집착하지 말 것. 아, 근데 문제는 이 매치업이 말파이트 첫 귀환 전에 이득을 따내야 하는데 상대가 천갑오 포션이라 아, 이거 뚫릴 만한 템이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. 아니, 말파이트한테서 강철의 레지스탕스 브금이 들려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아, 오케이. 철거 들었으니까 채굴로 승부 봅시다. 어? 아, 잠깐만. 비상. 비상. 날아오름을 뜻하는 단어. 아, 어때요? 참 쉽죠? 비상. 아, 진짜 비상이야. 살려줘. 예, 하지만 여기서 관문으로 거리를 벌린 다음 힘의 영약을 믿고 해머로 들어가 간신히 솔로킬을 성공했습니다. 아, 이제는 월식 싸워서 내가 이긴다네. 어랍쇼? 자비를. 네, 어떻게든 이 남자만큼은 데려가겠다. 아, 아리사.